오늘 찾아간 곳은 인천광역시.
인천 좋죠?
사장님 여기 대박 한 상 주세요. 사장님 육십 주세요.
음식 주문부터 예사롭지 않은 전설의 식당. 놀라지 마시라. 보이는 게 다가 아니란 말씀. 빈틈없이 꽉 채운 밀차 세 개 정도는 나와줘야 비로소 한상 납쇼.
아, 종류가 어마어마해요.
상 차리는 시간만 기본 십 분. 바닷속 용왕님 수라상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비주얼에 먹기도 전에 입이 쩍 벌어지고
자리가 없어서 막 겹쳐놨어요.
화들짝 놀라기 마련.
어, 이걸 어떻게 다 먹어?
황홀한 한상 그냥 넘길 수 있나요? 맛보기 전 기념사진은 필수. 참치, 숭어 같은 각종 회부터 해삼, 개불, 낙지에다가 삶은 조개류까지 그야말로 해물 대잔치.
아, 이거 뭐부터 먹어야 되죠? 이거 골라 먹는 재미가 있겠는데요?
고민되겠어요.
쫄깃한 숭어에 오독오독한 전복, 부드러운 키조개, 참치까지 얹어주면 이 맛을 말해 뭐해. 행복 호르몬이 팡팡, 웃음이 절로 나온다고요.
음, 맛있다.
초장에 콕 찍어낸 회 한 점이면 온몸 가득 감동의 파도가 철썩 철썩. 귀하디 귀한 랍스터도 이곳에서는 그저 육십 가지 반찬 중 하나일 뿐. 서비스라고 무시하지 마시라. 오동통 살이 차올라 보기에도 좋고 맛도 좋은 건 두말하면 잔소리. 입에서 사르르 녹는다나 뭐라나.
다른 데 가보면 뭐 아무리 잘 나와도 열 가지, 열다섯 가지가 나왔는데 여기는 무려 육십 가지나 나오더라고요.
육십 첩의 매력, 반하기엔 아직 이르다 일러. 전설 손맛 담긴 또 다른 주인공, 삼십 년 전통 제철회. 야들야들한 광어회에 쫀득하고 차진 농어회, 탱글탱글한 우럭회까지 합세. 이 환상적인 조합 앞에서 고개를 끄덕이게 되는 건 시간 문제. 한번 맛보기 무섭게 바빠지는 양손, 삼십 년 노하우로 꼼꼼하게 고르고 정성껏 썰어낸 제철회라서 더욱 맛이 좋다고요. 아이 입맛에도 취향 저격, 입에 착착 달라붙는 회가 얼마나 맛있게요.
일곱 살 때 처음 해물을 먹어본 것 같은데 여기가 너무 맛있어서 맨날 엄마한테 여기 오자고 졸라요.
어이구.
반찬이 많이 나온다 그래서 뭐 그렇다고 이것저것 대충 막 나오는 것도 아니고 보니까 간장게장에 전복죽에 뭐 랍스타도 나오고 연잎밥도 나오고 아주 많이 나오더라고요.
육십 첩에 얽힌 사연이 궁금해요.
혹시 여기 사장님이세요?
네.
삼십 년 전통을 이어가는 김규래 주인장.
어떻게 해서 육십 첩 한 상을 차리게 되었어요?
삼십 년 전에는 열 첩씩만 드렸는데 나를 기억하고 찾아오는 손님이 너무 감사해서 뭘 줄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어느새 육십 첩의 한 상이 되었어요.
육십 가지 음식을 매일 조리하는 일이 번거롭고 손도 많이 가지만요. 행복해하는 손님들이 있기에 결코 포기할 수 없다고요. 그런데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
여기는 바닷가 앞이니까 제일 가능하지. 신선한 거 저렴하게 살 수도 있고 또 우리 남편과 아들이랑 같이 하거든요. 여기 계시는 분은요, 사랑하는 남편이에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저 해물 담당 책임자입니다.
낙지, 멍게, 키조개 등 약 스무 가지의 해물을 담당하는 주인장의 남편. 개업 이후 줄곧 아내 곁을 든든하게 지켜주고 있다는데요. 덕분에 주문 즉시 신선하게 손질 가능.
여기는 기본 반찬을 담당하는 우리 아들입니다.
응. 안녕하세요. 기본 반찬을 담당하고 있는 아들입니다.
올해로 칠 년 차 가업을 물려받았답니다. 약 스물네 가지 해물, 해초와 과일 등 밑반찬을 차려낸다는데요. 나머지 섬세한 작업이 필요한 제철회나 간을 맞추는 게 중요한 탕류는 주인장의 몫. 이제는 척하면 척, 손발 호흡 척척 맞는 세 식구의 정성 듬뿍 담긴 육십 첩 해물 한상 한상 한상.
자세히 보면 상다리가 살짝 휘어진 것 같기도 해요.
그러네요. 와, 든든하시겠어요.
육십 첩만큼이나 자랑하고 싶은 보물도 있는데요. 소중한 물건이라 억만금을 줘도 안 바꾼다는 이것. 주인장에게는 분신과도 같은 존재.
저랑 거의 삼십 년 동안 가리비도 까고 멍게도 까고 키조개도 까고 낙지도 좋고 하는 칼이었어요. 제가
손때 묻은 칼을 볼 때마다 지난 세월이 고스란히 떠오른다고요.
이렇게 차이가 이 칼을 보는 게 이렇게 늙었잖아요. 닳아졌잖아요. 나는 이번은 더 늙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마음이 그냥 울컥해요. 내 인생을 보는 것 같으니까.
무일푼으로 장사를 시작한 주인장. 결혼 후 생계를 위해 남편과 포장마차에서 해물을 요리해 팔았다는데요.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데, 할 줄 모르는데 내 힘이 버, 뭐야 버거웠었어요. 근데 하다 보니까 잘 되더라고요.
하물며 뭐 멍게 써는 거, 해삼 써는 것도 하나도 못 했어라. 그러니까 근데 그런 거 다 배우려니까 너무 힘들지 내가 제일 처음에는. 돈이 없어서 우리 두 부부는 장사하면서 가게 바닥에다가 돗자리 깔고 잠자고 서너 시간도 못 잤을걸요. 하루에 잠자는 시간이.
잠자는 시간을 쪼개가며 가게 홍보를 위해 밤낮 없이 뛰었답니다. 고생 끝에 낙이 오는 법. 묵묵히 한 길을 걸어온 전설이 매일 찾는 곳이 있다는데요. 크기도 맛도 최고인 생선이 한자리에.
사장님, 여기가 어디예요?
아, 여기는 안 돼서 금방금방 올라온 고기 갖다 놓은 가게예요. 싱싱한 걸 손님들 해드리려고.
매의 눈으로 살피는 주인장.
아, 이건 안 좋아. 이건 안 좋아. 깎고. 좋아서. 아, 됐어요. 됐어요. 아니야. 안 봐도 돼. 됐어요. 아, 이거 좋아요.
어, 깐깐하신데요?
생선 한 마리 고르는데도 노하우가 있단 말씀.
아유, 경력이 삼십 년인데. 어. 뒤에가 상추도 하나 더 깨끗하잖아요. 이렇게 고기들이. 스트레스 받아서 안 좋은 건 앞뒤로 다 까매요. 근데 이, 이거는 그리 안 하잖아.
말로는 부족하다 부족해. 아예 뜰채를 들고 나선 전설.
아, 좋은 걸 고르기 위해서.
봄에 다 도망가고 너도 어떻게 한다니 도망가.
다 눈치챘습니다.
봄에 농어들이 너무 싱싱하고 도망가고 오는 거 농어 못 잡겠어요. 못 고르겠어요. 아이고, 도망가지 말아요. 술래잡기 하냐?
농어도 아는 거죠.
싱싱한 물고기를 잡기 위해 진땀 빼는 술래잡기 시작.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어, 신기하게 가만히 있네요.
힘 좋은 팔팔한 우럭까지 고르고 나서야 비로소 가게로 향하는데요. 숙성하지 않고 바로 잡아내는 제철회라서 신선함이 생명. 먹기 좋게 도톰하게 써는 회는요. 아삭한 채소 위에 가득 얹고 콩가루를 팍팍. 여기에 비법 육수까지 부어줘야 완성.
아, 빨간 모래를 보니까 침이 막 고여요.
삼십 년 전통 제철 물회 물회.
닦아주시고요.
반찬으로 나온 해물을 곁들이면 더욱 꿀맛. 블랙홀처럼 쭉쭉쭉 입안으로 빨려 들어가는 물회의 마법.
딱 이맘때 물회 좋죠.
새콤달콤하면서 담백하니 맛있어요.
저 물회 리필이요. 여기 물회 리필이요.
네? 무한 리필이라고요? 처음 나온 물회와 동일하게 양도 재료도 변함없이 제공된다네요. 공깃밥까지 쓱쓱 말아 한 그릇 더.
물회가 리필이 된다고요?
국물 맛이 깔끔하고 개운합니다.
무한리필이라고 하는 것은 요즘 세상이 힘든데 한 그릇 시켜서 열 그릇 먹는 그 맛. 국물은 걸쭉한 게 뭘 넣는지 모르겠지만은 이 집만의 비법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